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지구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또 가장 추웠던 미제 사건의 파일을 한번 열어볼까 합니다. 바로 눈덩이 지구 미스터리인데요. 이건 뭐 거의 행성 하나를 통째로 무대로 한 탐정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때는 지금으로부터 무려 칠억 년 전입니다. 어마어마한 범죄가 하나 일어났어요. 이건 그냥 뭐 지질학적인 시대 변화 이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말 그대로 행성 전체를 대상으로 한 거대한 범죄였고 사실 아직도 그 전말이 완벽하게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피해자는 누구였을까요? 바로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 푸른 행성 지구였습니다. 이 끔찍한 사건 때문에 생명으로 가득 찼던 우리 행성은요, 그저 우주를 떠다니는 거대한 하얀 얼음 덩어리가 되고 말았죠.
사건이 일어난 현장은 바로 크라이오제니아기라고 불리는 시대입니다. 이름부터가 좀 차갑죠. cryo가 얼음이라는 뜻이니까 말 그대로 얼음의 시대였던 거예요. 특히 이 시기는 막 복잡한 생명체들이 탄생하려던 정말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당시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이 숫자 하나로 모든 게 설명됩니다. 영하 오십 도. 이게 뭐 남극이나 북극 기온이 아니에요. 지구에서 가장 뜨거워야 정상인 바로 그 적도의 평균 기온이 영하 오십 도였다는 겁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바다는 뭐 거의 일 킬로미터 두께의 얼음으로 꽁꽁 얼어붙었고요.
자, 이 거대한 사건을 파헤칠 첫 번째 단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곳에서 발견됐습니다. 과학자들을 정말 혼란에 빠뜨린 단서였는데요. 빙하가 지나가면서 남긴 특유의 흔적이 새겨진 돌멩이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의 나미비아 사막이나 데스밸리 같은 세상에서 가장 더운 곳들에서 발견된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이 불가능한 단서의 진실을 캐기 위해서 과학자들이 아주 기가 막힌 과학 수사 기법을 동원합니다. 이름하여 고지자기학. 이건 뭐냐면 암석에 대고 쓰는 일종의 거짓말 탐지기 같은 거예요. 이 암석이 과거에 지구 어디쯤에 있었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정말 신기한 법의학 도구죠.
그럼 이 거짓말 탐지기가 어떻게 작동하냐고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우리 지구는 사실 거대한 자석이잖아요. 그래서 자기장이 극지방에서는 수직으로, 적도에서는 수평으로 흐릅니다. 암석이, 뭐 예를 들어 용암이 식어서 굳을 때 그 안에 있던 작은 자성 광물들이 마치 나침반 바늘처럼 그 당시 그 위치의 자기장 방향을 딱 가리킨 채로 굳어버리는 거예요. 그 기록이 영원히 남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사막에서 발견된 그 빙하 암석을 분석했죠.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암석 속 자성광물들이 가리키는 방향이 거의 수평이었거든요. 이건 딱 한 가지 사실을 말해줍니다. 이 암석, 그리고 이 암석을 여기까지 옮겨온 빙하는 틀림없이 적도에서 만들어졌다.
네, 바로 이게 결정적인 증거, smoking gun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구에서 가장 따뜻해서 가장 마지막까지 얼지 않고 버텨야 할 곳이 바로 적도잖아요. 그런데 그 적도마저 빙하로 뒤덮였다? 그건 뭐 지구 전체가 꽁꽁 얼어붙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되는 거죠. 다른 곳은 볼 것도 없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지구가 완전히 얼어붙었다는 물증은 이제 확보했어요. 그럼 수사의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겠죠? 도대체 누가, 아니 무엇이 이런 어마어마한 행성급 범죄를 일으킨 걸까요? 용의선상에 오른 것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사 결과 이건 단독 범행이 아니었어요. 여러 용의자들이 완벽하게 공모해서 벌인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이었습니다. 먼저 거대한 대륙 로디니아가 적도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었고요. 이 대륙이 쪼개지면서 새로운 암석들이 드러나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싹 빨아들입니다. 여기에 대규모 화산 폭발이 햇빛을 가려버리고 마지막으로 걷잡을 수 없는 냉각 사이클이 시작되면서 게임은 끝난 거죠.
여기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공범이 바로 얼음 알베도 피드백이라는 녀석입니다. 알베도는 쉽게 말해 햇빛 반사율인데요. 여름에 검은 옷 입으면 덥고 흰 옷 입으면 시원하잖아요. 똑같아요. 어두운 바다는 햇빛을 흡수해서 지구를 데우고 하얀 얼음은 햇빛을 반사해서 지구를 식힙니다. 그러니까 얼음이 조금 생기면 지구가 식고 지구가 식으니까 얼음이 더 많이 생기고 이런 식으로 걷잡을 수 없는 악순환이 폭주해버린 겁니다.
자, 그래서 판결을 내리자면 이렇습니다. 범인은 외계에서 온 소행성 같은 게 아니었어요. 범인은 바로 지구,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대륙의 움직임, 암석의 화학작용, 화산활동, 기후 시스템, 이 모든 지구 내부의 요소들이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에 딱딱 맞아떨어지면서 스스로 만들어낸 대재앙이었던 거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두 번째 미스터리가 시작됩니다. 좋아요. 지구가 얼었다 칩시다. 근데 온통 하얗게 변해서 들어오는 햇빛을 족족 다 튕겨내는 이 얼음 감옥에서 대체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었을까요?
이게 바로 위대한 탈출의 핵심 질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건 정말 완벽한 감옥이에요. 스스로 열을 만들어낼 방법이 없으니까요. 물리학적으로는 한번 눈덩이가 된 지구는 영원히 그 상태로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영화 같은 반전이 일어납니다. 탈출의 열쇠를 쥔 건 다름 아닌 범인 중 하나였어요. 네, 바로 화산입니다. 지구를 얼리는 데 한몫했던 그 화산이 이번에는 구원자로 등장하는 거죠.
탈출 작전은 이랬습니다. 땅 위는 꽁꽁 얼었지만 지구 내부는 여전히 활활 타오르고 있었거든요. 화산들은 수백만 년 동안 멈추지 않고 이산화탄소를 대기 중으로 뿜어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두꺼운 얼음 껍질이 이 이산화탄소가 바다나 암석으로 흡수되는 걸 완벽하게 막아버린 겁니다. 갈 곳 없는 이산화탄소는 대기 중에 계속해서 쌓이고 쌓여서 마침내 현재의 수백 배에 달하는 초강력 온실 효과를 일으켜서 행성 전체를 한순간에 녹여버린 거죠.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해빙은 지층에 아주 확실한 증거를 남겼습니다. 이걸 덮개 탄산염 암이라고 부르는데요. 말하자면 위대한 해빙이 남긴 일종의 화학적 영수증 같은 거예요.
이 독특한 암석층이 왜 영수증이냐면요. 대기 중에 가득했던 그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가 녹아내린 바닷물과 만나서 거대한 화학 반응을 일으킨 거예요. 그 결과로 이 석회암층이 전 세계의 빙하 퇴적물 위에 똑같이 동시에 쌓인 거죠. 이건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입니다. 아주 긴 시간 동안 꽁꽁 얼어 있다가 갑자기 엄청나게 뜨거운 세상으로 바뀌었다는.
자, 이제 이 기나긴 사건 파일의 마지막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쩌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심오한 부분일 수 있겠네요. 이 끔찍했던 대재앙은 과연 어떤 뒷이야기를 남겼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정말 믿기 힘든 역설과 마주하게 됩니다. 지구의 모든 생명체를 거의 전멸시킬 뻔했던 이 최악의 재앙이 끝나자마자 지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생명의 창조, 즉 캄브리아기 대폭발이 시작됐다는 사실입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흐름이 한눈에 보입니다. 수천만 년 동안 지구를 덮고 있던 그 두꺼운 빙하가요, 마치 거대한 믹서기처럼 대륙의 암석들을 곱게 갈아서 영양분이 듬뿍 담긴 가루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해빙기가 오자 이 영양 덩어리들이 전부 바다로 쏟아져 들어간 거죠. 이게 바로 새로운 생명들이 폭발적으로 진화할 수 있었던 궁극의 리셋 버튼이었던 셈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 파일은 아직 완벽하게 닫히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 논쟁 중인 부분이 있거든요. 지구가 정말 백 퍼센트 꽁꽁 얼어붙은 단단한 눈덩이였는지 아니면 적도 부근에는 그래도 좀 녹아서 질척질척한 진창 눈덩이 상태였는지 이건 아직도 과학계의 뜨거운 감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수사는 아직 끝나지 않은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지구 역사상 가장 춥고 가장 끔찍했던 그날이 역설적이게도 우리 인간을 포함한 모든 동물의 시대를 연 최고의 날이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결국 이 거대한 고대의 미스테리는 바로 우리 자신의 기원에 대한 이야기인 셈입니다.